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받고 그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는 어, 믿음의 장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절씩 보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여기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다 할 때의 시험은 temptation이 아닙니다. 아, 테스트라고 봐야 됩니다. 아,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그런 후손이 번성하리라 약속하신 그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럼 번제물로 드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같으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이 이삭으로 말미암아 후손이 번성하리라, 이렇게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리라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건 아마 마귀일 거야. 이런 식으로 의심하고 갈등하고 번민했을 법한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그 번제에 쓸 나무와 나무를 쪼개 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이렇게 갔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내 사라와도 의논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 어, 함께하는 종들에게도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사 절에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말은 아이를 지금 번제로 드리러 가는데 그 말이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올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번제로 바치는 그 이삭과 함께 돌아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거짓말로 속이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제 이삭은 번제, 번제 나무를 이렇게 짊어지고 가고 아브라함은 손에 불과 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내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지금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데 아브라함의 대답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믿음의 말인지 이삭을 잠시 이렇게 안심시키는 거짓말인지 참으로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아브라함은 결코 이렇게 그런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구 절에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clears throat> 이때 이삭이 번제할 나무를 짊어지고 갈 만큼 나이가 들었, 어, 이렇게 그 성장한 것으로 봐서 음, 열 살과 스무 살 그 사이, 그 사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가지고 결박할 때 몸부림치지 않았을까요? 도망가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소리질러 애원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아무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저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그러니까 이삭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너는 하나님이 이렇게 기적적으로 너를 주셨다. 그리고 너를 너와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너를 통해 이렇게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고 하셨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번제로 바치라 그런다. 나는 하나님이 너를 죽은 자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줄로 믿는다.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이삭을 설득했을까요? 어떻든 이삭은 순순히 아브라함에 의하여 결박당했습니다. 그래 이삭을 순종의 자녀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아브라함의 조상이, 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죠. 믿음은 순종하는 자녀를 낳았습니다. 믿음은 믿음의 순종을 낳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순종은 바로 행함입니다. 믿음의 열매지요. 그래 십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 하나님의 사자가 얼마나 급했던지 두 번이나 이렇게 부릅니다. 다른 때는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시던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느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렇게 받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심중에 있는 그 마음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독자 이삭까지도 바칠 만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합쳐진 마음을 경외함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기록되었습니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 전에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그런 인격적인 어떤 그런 사귐 가운데 어찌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의 마음을 모르셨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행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제야 내가 이렇게 나를 경외하는 줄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이제야 알겠, 알겠다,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 아시지만 그 마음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믿음의 순종으로, 믿음의 행위로 열매로 맺혀지기까지, 그런 믿음이 나타나기까지 기다리시기, 기다리시고 그 믿음의 순종의 행위의 열매를 그 사람의 믿음으로 판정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지요. 십삼 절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과연 하나님께서 번제할 어린 양을 친히 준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말대로 되었습니다. 바로 이 숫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친히 번제할 어린 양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천하 만민을 위하여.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했으므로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이 찬양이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예비하시리라. 여호와 이레입니다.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믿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원수의 그런 성문을 차지할 것이라고 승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믿음이 성장한 이후에야 세상과 죄와 마귀를 온전히 이기며 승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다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말을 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다면 하늘에 있는 신령한 복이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모든 은혜는 소멸되는 것입니다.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 반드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믿은 대로 말해야 하고 믿은 대로 행동할 때야만 그 삶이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행동은 율법의 행위, 자기의 행위가 되겠죠. 그러나 믿음으로 하는 순종은 인간의 공로도 아니고 자기의 의도 아니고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믿음이 낳는 그런 순종의 자녀와 같이 믿음의 순종이고 믿음의 행함이며 믿음의 행함은 곧 바로 믿음 자체인 것입니다. 믿음의 나무에서 믿음의 행위가 열리고 그 믿음의 행위의 열매를 따서 땅에 심으면 믿음의 나무가 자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행함 안에 있고 행함이 믿음 안에 있어서 믿음과 행함은 하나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행함은 율법의 행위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아브라함이 그런 이삭을 바칠 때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도 그런 어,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니, 어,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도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내 힘으로 지킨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 말씀을 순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삭을 바쳐 죽이면 여호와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이삭은 약속을 받은 자였지만 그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아브라함에게 주실 줄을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래서 번제를 바친 후에 다시금 살아난 이삭과 함께 함께 돌아오리라 하고 종들에게 담대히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은 놀라운 믿음입니다.
바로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또 그 주님과 우리가 온전히 하나로 연합되어 있고 하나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 안에서 말하고 성령으로 걷고 말하며 행하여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